자, 반갑습니다. 나루예 11입니다.
안녕하세요, 크크별입니다.
자, 금일 반제지 낚시터에서 저희가 백수 미션 저번 주에 예고 한번 드린 적이 있었는데, 저번 주는 저희가 부득이하게 라이브를 한 주 쉬었습니다. 쉬고 나서 저희가 충전 좀 하고 백수 도전을 하기는 하겠지만은 백수는 솔직하게 무리가 좀 있지요. 백수가까지는 아니더라도 백수 가까이 많이 잡는 모습 저희가 보여드릴 예정이고, 목표를 50수 50수에서 100마리를 한 살림망에 채우는 거를 목표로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큰 욕심일 수도 있어요, 사실상. <laughs> 일단 밑밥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장갑까지 끼고 파이팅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저는 무학 토너먼트로 2구 대 외대로 시작을 하고요. 크크별님께서는
3위대 쌍포를 준비를 했고요. 한 대는 제가 원래 주력으로 사용하던 대이고, 또 한 대는 무학 토너먼트 3위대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반제지 미션 저희가 도전해서 성공할 수 있을지, 저희가 실패를 하게 되면은 반제지 사장님께서 무료 좌대 이용권 3회를 나루예 회원님들에게 저희가 추첨할 수 있는 또 기회를 주신다고 하니까, 근데 이게 우리가 백수를 못하는 게 시청자한테 도움이 되는 거예요. 참 딜레마긴 한데 뭐가 됐든 간에 많이는 잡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저 옆자리에는 타작 백광열 선생, 찬스제비님 나와 계시는데, 어우, 잡으셨네, 풀떼기를. 자, 일단은 뭐야? 오, 자동빵. 뭐야, 이거 잡혀있어? 이 뭐야? 얘 뭐야? 야, 이거 밥을 이게 언제 넣어놓은 건데 이게 뭐 마치 물어놓고 풀어놓은 것 같잖아. 뭐야, 이게 왜 잡혀있어? 야, 이 찌를 언제 던져놓은 건데 이게 입질이 아니라 아까 내가 언제 던져놓은 건데 이게 고기들이 지나다니다 그냥 걸렸나봐. 야, 이거 뭐야 이거? 뭐로 가도 뭐 서울만 가면 된다고 일단 잡았어요. 자, 채비는 현재 저는 찌는 영미 3.7g 사용 중이고요. 원줄은 나루예 순도사 1.5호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채비는 편대채비, 밥은 323으로, 323인데 지금 수면에 보시게 되면은 살치가 좀 떠 있어요. 살치가 떠 있어서 밥은 최대한대로 꽉꽉 이겨서 짓눌러서 좀 무겁게 해서 바닥에 가라앉힐 수 있게끔 운영 중이고요. 편대그램은 0.7g 사용 중입니다. 자, 낚싯대는 무학 토너먼트 2구대 사용 중인데, 저도 오늘 처음 개시한 낚싯대예요. 한 마리 잡아봤는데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뭐야, 고기야?
와우. 네, 고기입니다.
오, 나이스. 자, 크크별님 한수. 아까 우리 마누라 있었는데. 이지은님, 백수명 오늘 집에 못 들어오시나요? 안 들어가지 뭐. <laughs> 이지은님은 저희 와이프. 크크별님 쌍포 채비 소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찌는 동일하게 영미 중자 3.7g 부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한쪽은 swivel, 한쪽을 제가 편대를 이제 방송에선 처음 사용을 하는데, 한쪽은 swivel 0.7g을 달았고요. 동일하게 외바늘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둥목줄을 되게 짧게 가졌어요. 한 15cm 정도로 짧게 가져갔는데, 지금 잡어성어가 표층에서 조금 많이 이루어져 가지고, 그래서 좀 밥을 좀 빨리 가라앉히려고 이제 기둥목줄 좀 짧게 가져갔고요.
이유가 있는 건가요?
일단은 진행을 요렇게 해보고, 또 2번 대 오른쪽 대 같은 경우는 무학 토너먼트 3위대고요. 똑같이 영미 중자 동일한 찌로 편대를 0.6g 짜리 외바늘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토너먼트 지금 한 두 마리 잡아봤어요. 챔질할 때 소리 나는 거 좋아하시는 분 많잖아요. 리스펙트보다는 토너먼트가 소리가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소리가 얘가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획획 소리가. 비포폰이 11 장갑까지 끼고 오늘 진짜 백수 퇴근각인가요? 몰라요. 자꾸 백수 백수 하지마. 부담돼 죽을 것 같으니까. 이 찌가 올라와서 잡은 게 하나도 없어. <laughs> 낚시는 자동빵이지. 밥이 좀 딱딱하니까 입질이 좀 약간 좀 튀는 듯한 입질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난 자동빵.
나이스.
왜 이렇게 힘을 써? 돼지 한 마리 나오나 보다. 또 벨트까지 차시고. 어우, 커. 어우, 크다.
어우, 와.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빨리 돼.
나이스.
나이스.
<laughs> 거기 들어가야 될 줄 알았던 거야 얘는.
<laughs>
빨리 놔라 이거지. 자기가 알아서 들어가. 뭐야? 팀 킬. 손에 손 잡고 바늘끼리 걸었어. 바늘끼리 손잡고 있는 것 같아. 약속하는 거죠. 오늘 꼭 백수하자고. 입질이 끊기는 느낌이야. 왜 우리가 시작하면 이러는 거야? 입질.
히트.
뭐야, 우럭이 나왔어. 왜 이렇게 검으냐 얘. 아, 노골. 아, 도망갔어. 아, 보여주려 그랬지. 일단 난 잡았어. 뜰채 들어갔으니까 카운터기 눌러야 돼요. 아, 96마리 언제 잡어? 막 뽑아내야 되는 상황인데. 바람이 다시 불기 시작했어. 바람이 고기를 몰고 오기를. 어이씨야.
나이스.
야, 크다.
오.
야, 너는 화면 한번 출연 좀 하자. 어우, 무거워. 어우, 어우. 와. 와, 진짜 크다.
와우.
어우, 안녕하세요. 반지지 뭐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 오.
오! 이럴 수가.
나 지금 두 번째인가요?
네.
얘 근데 얘 부딪혀서 되게 아플 것 같아. 근데 방금 나온 거 고기 무슨 고기인지 아시죠? 여기 완전 묵은 고기들이잖아. 쟤네 나오면 고기 안 나와요. 쟤네 나온다는 거는 슬슬 입질 끊긴다는 얘기야. 내가 여기를 몇 주를 경험해 보았는데 대략적으로 그렇더라고요. 아, 근데 날씨가 좋고 그래서 그런가 오늘 촬영 같지가 않다. 너무 재밌다.
네.
기분이 되게 좋은데요? 나 낚싯대도 좋고.
나이스.
아, 이번에 장난치지 말아야지. 야, 들어가.
나이스.
아유. 힝. 와, 입질이 짧아. 너무 짧아. 짧아도.
짧습니다.
채비를 바꿔볼까? 다관절 해볼까요? 다관절? 이게 아무래도 다관절이 찌울림이 좀 좋잖아요. 다관절로 한번 바꿔볼까? 입질이 요상하다. 근데 왠지 내 예상인데 딱 해 떨어질 때쯤 되잖아요. 바람 좀 자고 잘 나올 것 같아. 예상이 아니라 바램. <laughs> 바램. 밥을 바꿔볼까? 자, 이 밥은 아쿠아 3합에 블루가 한 컵이 더 추가된 밥인데 김밥, 아쿠아텍2, 블랙, 블루까지 네 가지가 합쳐진 밥입니다. 아, 입질이 점점 끊기는 기분이야. 아, 큰일 났어 라고 얘기하는 순간
그 멘트만 나오면 한 마리 잡으신 것 같은데.
그래서 자꾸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놓치지 않을 거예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지금 우리 몇 개죠?
8개.
8개? 오늘 죽었다 우리 오늘.
나이스.
아, 이 밥이 나왔다. 어우, 얘도 커. 어우, 너 아까 걔 아니냐? 오, 오, 오. 어우, 무거워. 어우, 무거워. 다시 온 거야? 삐 나오고 싶어서? 어우, 크다. 어우. 으아. 지금 크크별님은 밥을 다시 개러 가셨어요. 보리 비율을 좀 줄이시고 어분 비율을 좀 높여서 집어제를 다시 계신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대류가 좀 심하고 밥이 좀 유실이 많이 되는 상황이라서 보리를 잘못 쓰게 되면 득보다는 실이 더 많을 듯한 기분이에요. 김영일님, 부럽습니다. 직장인에게 평일 낚시는 꿈 같은 얘기. 직장을 때려치고 붕순이 보러 고고고. 그러면 안 되죠. 직장을 때려치고 붕순이를 잡으러 가려면 이보료가 필요해요. <laughs> 이보료를 버시려면 일을 하셔야 돼요. 나이스! 왔어! 그렇죠. 땡겨보세요.
드디어 10마리입니다.
예, 두 자리. 우리 왜 이렇게 뒷북을 칠까요? 아까 옆자리 애들 오전부터 막 다 많이 잡았다던데. 아, 왜 우리가 자리 깔고 딱 시작하면은 고기가 안 나오기 시작하는 찰나야. 그렇다고 시작 전에 막 밥질을 막 대여섯 시간 해놓고 시작하면 또 그건 또 구라잖아. 조작이잖아. 저희는 낚시하기 전에 밑밥을 밥질을 막 충분히 하고 그렇게 고기 나올 때 시작하고 그렇진 않아요. 완전히 안 된다고는 말 못하는데 뭐 이제 라이브 준비하면서 밥 몇 번 투척을 해보기도 하죠. 근데 막 밑밥을 막 줘놓고서 그렇게 시작하지는 않거든요. 똑바로 살아라니 반제지 재미 많이 본 곳인데, 아우, 저희 재미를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우리 그때 그전 라이브 할 때 각각 50수 미션 했었잖아요. 그때가 제일 많이 잡은 거잖아요. 내가 한 30 몇 개, 크크벨님이 한 40개.
그렇죠. 네.
아, 목표를 하향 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안 되겠네. 에이, 모르겠다. 낚시하자. 아, 날씨는 좋다.
나이스.
어이야, 얘도 커. 어우, 얘도 커. 어우, 와, 얘 진짜 크다.
오.
뭐 이렇게 커.
이야.
어우, 이만해. 어우, 야, 이 동네 깡패들이 다 나오네. 안녕하세요, 반제지 붕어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입질.
또!
오케이. 입질도 이상해.
그래요?
한목이 요렇게 이렇게 있다.
네.
육? <laughs> 착 채우면은 그게 나와. 희한해.
나이스.
우와.
연타.
애들이 파이팅이 넘치네. 으쌰. 영양타님, 조급증 생기면 낚시가 더 안 될 수 있어요. 저녁 드시고 불 밝히고 기회를. 저희가 몇 주 동안 그렇게 해봤는데 <laughs> 다 폭망했어요. 매기 매운탕님, 살치가 다 받아먹고 빈발눈으로 낚시 중이신 듯 떡밥 크기를 더 크게 해보시는 것은 어떠신지. 상황이 이런데 저희가 뭐든 안 해봤겠어요. <laughs> 아, 어떻게 해봐요 크크벨님. 아우, 해줘요 빨리 백수.
좀만 기다리십시오. 오, 왔어. 아하, 까비.
아, 이 공짜였는데.
그걸 못 줬나?
아, 이 공짜였는데. 아우, 나도 막 고기 잡느라 너무 바빠서 방송을 못하는 상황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왜 이러지? 나는 운이 없는 거야? 뭐야? 심지어 저번에는 손마터를 갔는데 손마터도 고기가 안 나와. <laughs> 야, 이게 내가 취미였으면 취미를 바꾸지. 근데 직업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입질이 완전 끊겼어. <laughs> 미치겠어. 한숨이 절로 나온다. 안녕하세요. 많이 늦었습니다. 괜찮아요. 오래 할 거예요. 상황이 금방 끝낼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백수는 뭐 백수요. 가까운 식당에 백숙이나 시키시죠. 저녁이나 먹게. 에이, 이게 뭐야 이게. 이래도 안 나오고 저래도 안 나오면 뭐라도 해봐야지 뭐. 자, 다관절로 교체합니다. 다관절. 일단 해보고 안 되면 또 바꿔. 찌는 화현 대자로 교체하고 다관절 채비로 바꿔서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뭐라도 해봐야지. 자, 다관절로 교체했습니다. 다관절로. 다관절 널 믿는다. 확실히 해가 떨어질 때쯤이 되니까 오후 들어가면서 점점 입질이 좀 죽어가고 점점 사라집니다. 나이스! 잡았어! 와, 고기 나왔다. 우리 지금 거의 1시간 만에 나온 거죠? 아, 힘들다. 나는 입질이 완전히 끊겼어요. 진짜로. 움직이질 않아. 나이스! 오, 크다 크다. 우와, 크다. 야, 고기가 찌를 먹었어. <laughs> 고기가 찌를 먹었어. 풀려면 한참 걸리시겠는데요? 야, 크다. 얘도 크다.
얌전히 놔야지.
조용히 다시 편대로 바꿔야지. <laughs> 어이, 잘 안 되네? 날은 추워지고 고기는 안 나오고 멘트도 떨어져가고 그지네 그지. 아, 미치겠네.
야, 일레븐 화이팅!
아, 이게 몇 시간 만에 잡은 거야. 이씨, 눈물 날라네. 아이씨.
나이스.
얼마 안 걸렸어요. 자동빵. <laughs> 찌가 사라졌습니다.
낚시는?
낚시 자동빵이지.
그럼요.
향붕어 나온다. 어? 아, 야, 등 거기 걸리면 안 되지. 아, 들어가고 있는데 등을 거기다 걸고 그래 왜. 갑자기 향붕어가 나오기 시작했어. 카운터기, 카운터기, 카운터기. 낑뚱 땡뚱님, 리스펙트는 앞쏠림이 조금 있다고 들었는데 토너먼트는 앞쏠림이 어떤지 궁금하네요. 2구 때는 없습니다. 개인의 차이가 조금씩은 있는데 그 전에 낚싯대를 어떤 걸 썼느냐에 따라서 조금씩은 느끼는 감이 좀 틀린 것 같아요.
네.
제가 매장에 리스펙트를 항상 구비를 해두고 손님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무게감을 딱 보시고서 앞쏠림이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앞쏠림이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3위 때는 앞쏠림이 없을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앞쏠림이 약간씩은 있어요. 정확히 얘기하자면 앞에가 무거운 낚싯대는 아니란 얘기죠. 느끼는 분이 계시고 안 느끼는 분이 계시다는 얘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가볍 운 낚싯대라는 얘기거든요. 정말 무거운 낚싯대를 들었을 때 어우 무겁다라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더구나 토너먼트는 많이 가볍습니다. 토너먼트 2구대를 토요일날 처음 잡아봤어요. 딱 낚싯대를 펴서 딱 들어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진짜 가벼워. 지금 쓰고 있는데 손에 무리감이 전혀 없습니다. 2구대에 기대를 되게 많이 했는데
나이스.
이리 와. 빠졌어. 방금 욕할 뻔했어요. <laughs> 키즈레너님, 백수 찍는 거 보려면 오늘 준비한 보조 배터리 2만으로 부족하겠네요. 야, 제대로 매긴다? <laughs> 제대로 매기셨어. 슬슬 해가 지고 있습니다. 전자탑에 전기세도 냈고요. 이제 고기만 나와주면 금상첨화야. 그림도 좋아, 풍광도 끝내주고 다 좋은데요. 고기가 안 나와. 입질이 좀 살아나고 있다 그러니까 갑자기 또 죽었어. 자, 현재 시간 6시 30분, 7시 반까지 1부 이어갔다가 저희 저녁쯤 먹고 다시 가겠습니다. 한 8시나 8시 좀 넘어서 다시 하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오, 나이스! 야, 이거 찌 잘 올라왔다.
잘 올라왔네.
오늘 찌올림 중에 제일 좋았던 것 같은데? 아우, 더럽게 크네. 어이, 커피 따뜻한 거였는데? 아이, 차가워졌어. 어우, 밤에 추울 것 같은데? 크크빌 안 추워요, 지금? 반팔 입고 있는데?
아직은, 네, 아직은 괜찮아요.
아, 나 왜 벌써 추워. 아우, 낚시도 못하면서.
나이스! 아, 맞다, 맞다, 맞다.
이야, 찌올림 좋다. 아, 찌 잘 올렸어. 이리 와, 뽀뽀해줄게. 으이샤. 아, 내가 진짜 언젠가 살림망 찢어지는 소리 내가 들려드린다, 진짜. 살림망 들다가 너무 무거워서 6번 디스크 나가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살아생전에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김종대님, 반제지는 저녁부터죠. 글쎄요. 아, 나 반제 사장님 댓글 중에 그게 제일 웃겼어. 어디 낚시든지 고기 진짜 안 나오네. 그랬었나?
네.
<laughs> 올리어택님, 일하다 지금 왔는데 분위기가 전에 봤던 분위기. <laughs> 이거 라이브 아니에요. 재방송이에요. 8월 둘째 주차 거. <laughs> 키미우님이 믿습니다. 일레븐님이 살림망이 터치시는 걸 볼 수 있기를 믿습니다. 열받아서 이렇게 찢어버릴 상황이야 지금. 아, 이 라이브 때 백수하기가 진짜 쉬운 일이 아니네요. 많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민망합니다.
그렇죠.
뒤통수가 굉장히 따갑습니다. 반제지 지금 몇 번째 도전인지 기억도 잘 안 납니다. 정말 어렵네요. 그때 3, 30마리 잡았을 때가 되게 성공적이었던 상황이네. 가만 보니까.
그렇죠.
예, 우리가 목표를 너무 높게 잡았어요. 찬스님이 갈려나봐요. 고기를 다 버렸네? 그걸 버리면 어떡해. 일부가 끝난 다음에 카메라 꺼지면 이걸 여기다 담아야지. <laughs> 아, 진짜.
안 자꾸만 밑장빼기냐?
야, 꼬물꼬물도 없네 이제. 그대로 냅뒀다가 아침에 다시 할까요? <laughs> 그래도 간간히 나와주던 놈들이 이제는 아예 입을 다물어버렸네요. 영양탕님 식사들 하세요. 저도 식사하고 바로 갔다 오겠습니다. 우리 밥 먹을까요? 20분 넘었네.
네.
저희도 밥 먹고 오죠 뭐. 그러면 일단은 식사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 분위기상 잠깐 끊었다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밥 먹고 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안 맞네요 좀. 반제 사장님하고 같이 식사를 같이 했는데 때려 죽여도 안 나온대요. <laughs> 이 자리는 지금 상류 쪽으로 고기들이 다 이동해서 이쪽은 힘드니까 다음에 상류 쪽에서 다시 한번 도전하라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뭐 하는 데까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꺽다리님, 백수 퇴근빵? 아니요, 백수 못해서 죽빵각이에요. <laughs> 고요하다. 고요해. 어지간히 하다 저 안 될 것 같으면 사과하고 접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거 2시간이고 3시간이고 4시간이 돌리고 한다 하더라도 뭐 두세 시간 돌려서 두 마리, 두 마리 더 잡아봤자 무슨 의미가 있냐고. 그렇다고 해서 밥질을 열심히 한다고 그래서 뭐 한 1시간 뒤에 갑자기 조황이 폭발적으로 살아난다고 보장이라도 있으면 내가 눈을 불뜨지. 하남터보니 11이 원래 다른 일 하시다가 나루예로 어떻게 입사하신 거예요? 그러게요. 왜 이러고 있을까? <laughs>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히라소니님, 백수 허신규? 아니요, 못했슈. 택도 없슈. <laughs> 근처도 못 가시오. 안 나와요. 그래도 오늘 낮에는 간간히 좀 나와주면서 고기들 풍경도 좋고 날씨도 좋고 촬영 같지 않고 정말 노는 것 같아서 기분은 좋았습니다. 아, 그래 낮에는 분위기 괜찮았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고기가 안 나오고 있는 와중에 140명이 보고 계세요. 왜 보고 있어요 이걸? <laughs> 나 궁금하네. 왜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진짜 감사해. 진짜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야, 근데 너무 죄송한 거야 지금 상황이. 그래, 고기 안 나오면 입이라도 털자 하고서 지금 말씀 계속 얘기를 이어나가고는 있는데, 아, 너무 미안해요. 뭐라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
네.
아우, 잡았어.
나이스!
아, 잡았어. 이리 와. 아, 나 잡았다. 아, 나 잡았다.
아, 부럽다.
아, 진짜 고마운 붕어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나온 반제지 붕어예요. 아, 어떻게 하다 잡혔어요. 어우, 억울해요. <laughs> 아, 나 진짜. 야, 너 진짜 고맙다, 야. 아, 고맙다. 지금 순수마녀님이 간식을 보냈대요. <laughs> 이러면은 집에 갈라 그랬는데나? 아, 또 보내주셨으면 또 일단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보내셨다고 하니까 순마님이 어딜 가요? 먹튀해요! 그러시는데 내가 순수마녀님을 위해 한 마리 잡겠습니다. 순수마녀님 난리 났어요. 막 채팅창에 막 가자! 막 또 하고 있어 지금 막. 순수마님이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그러고 있어. <laughs> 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뭐 타큐님이 오, 비슷했다. 소리만 듣다 깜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laughs> 내 성대모사 좀 하지.
커피가 왔습니다. 샌드위치.
자, 순수마녀님께서 보내주신 커피와 샌드위치가 배달이 됐습니다. 아, 그 샌드위치 그 되게 맛있는 거 그거잖아요. 감사합니다. 순수마녀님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아우, 커피도 센스 있게 따뜻한 걸로다가. 자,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커피 맛입니다. 순수마녀님, 쭈꾸미 잡으러 가신다고 하는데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택배 주소는 카톡으로 보내겠습니다. <laughs> 아, 마무리해야 되는데, 아, 커피 받아놓고 이거 또 마무리하면 또 미안하긴 한데, 자, 5분만 더 하겠습니다. 5분만. 커피 받았으니까. 자, 이 커피는 퇴근하고 먹으라고 주신 간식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순수마녀님, 그래도 될까요? 마음 같아서는 커피도 받았고 간식도 받아서 더 오래 하고 싶은데요. 내일 또 스케줄이 있으시잖아요. 모두들. 너무 오래까지는 못할 것 같고, 자, 어느 정도 이 정도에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퇴근하라는 얘기 같습니다. 아유, 마무리하시죠. 다음에 어디로 가시나요? 알려주삼. 지금 마음 같아서는 아무데도 가기 싫습니다. <laughs> 힘이 안 나요. 힘이. 용기가 안 납니다. 낚싯대를 들이울 용기가 안 나요. 포천붕어님 백수 하셨나요? 했으면 제 표정이 이렇게 했습니까? 신나서 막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있죠. 백수 근처도 못 갔습니다. 자, 명절 끝나고 자, 한 주도 쉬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에너지파 쏘려고 딱 기계까지 충전하고 왔는데 결국에는 저저번 주보다 못 잡았죠? 죄송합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뭐 도와주지 않네요, 붕어들이. 자, 오늘 저희가 잡은 많이 안 누르신 것 같은데?
내가 안 눌렀나? 안 눌렀나? <laughs> 왜 이렇게 많어?
야, 고기들이 크기가 장난이 아니야.
너무 좋아요.
한 마리 잡아보자. 이 중에서 좀 사이즈 좋은 놈으로 하나 잡아보자.
이걸로?
보이세요? 자, 일단 오늘 잡은 마리수는 대략 한 30여 마리 정도 되는데, 일단 뭐 약속 아닌 약속을 저희가 드리긴 했었는데 뭐 약속은 못 지켰습니다. 일단 반제 사장님께 죄송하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잡았네요, 꽤나. 아, 카운터기 안 누르신 것 같은데?
그런가 봐요.
많이 잡았는데? 자, 일단 사이즈는 굉장히 좋았어요. 오늘 나왔던 고기들이 대부분이. 자, 일단 좌대 이용권을 획득하셨습니다, 여러분. <laughs> 다 우리 덕인 거 아시죠? 못 잡은 게 아니야, 안 잡은 거지. 좌대 이용권을 이용하기 위해서. 자, 오늘 몇 시간 돌렸죠, 저희? 낮 한 2시 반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달려왔는데, 자, 지금까지 6시간 넘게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